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제 수준을 보여드리고 제 수준과 여러분들의 실력을 이제 비교해 볼 수 있을 Actual Test 파트 일 하나를 풀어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 문제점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상태인지 확인해 볼 수 있는 비교 영상을 촬영하기로 했습니다. 자, 먼저 보시면은 총 열일곱 문제 중에 아홉 문제를 맞추고 여덟 문제를 틀렸어요. 보시면은 여기 첫 번째 대화 지문에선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맞추고 두 개를 틀렸죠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잘못 잡은 것들 때문에 틀린 거라서 딱히 뭐 실수라던가 그런 거 없이 제 실력이고요. 그리고 다음 강의 지문 사 분, 오 분 정도 강의가 나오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건 좀 어려운 문제였는데도 불구하고 여섯 개 중에 네 개를 맞췄어요. 두 개밖에 안 틀려서 되게 신기했었는데 이건 약간 찍어 맞춘 느낌이 없잖아 있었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얘는 리스닝적으로 스킬이 부족하고 이제 듣기 능력도 안 돼서 잘 정리가 안 돼요. 보시면은 이렇게 reading passage, write, 아니, 리스닝을 들으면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데 되게 난잡하죠? 안 깨끗하고 예쁘지도 않고 필요 없는 거 되게 많이 적혀있고 그래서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할 것 같고요. 다음 강의 지문은 이제 역사 지문입니다. 이거는 무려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맞추고 다 틀렸어요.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쭉. 이게 틀린 결정적인 이유는 보시면 세모가 있죠. 이거는 제가 해석을 잘못한 거예요. 시간이 몇 초 없기 때문에 이 보기랑 듣고 보기를 보는데 순식간에 해야 돼요. 정말 빠르게. 그래서 속도에 이제 치우치다 보니까 해석을 잘못하는 경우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보면 이렇게 두 개는 제가 아는데 틀린 거예요. 뭐 매기고 나서 정답 안 보고 제가 다시 해석을 해봤을 때 아, 이거다, 뭐 이거다 이렇게 해서 정답을 맞춘 경우는 이렇게 두 개가 있었고요. 이거 두 개 같은 경우는 제가 리스닝을 전혀 잡지 못했어요. 아예 다르게 생각하고 있었고 처음 듣는 내용들 그런 식이어서 지금 보시면 제 수준은 한 이 정도 돼요. 조금 어려운 강의일 때는 이렇게 많이 틀리기도 하고요. 이렇게 찍어서 맞추기도 하고요. 이게 딱 제 실력인 것 같아요. 다섯 개 중에 세 개 맞추는. 지금 제 수준은 이렇고요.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수준이신지 궁금하네요. 앞으로 제가 이걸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맞추거나 뭐 다 맞추거나 열일곱 개 중에 적어도 열두세 개, 네 개는 맞추지 않을까요? 한 달 뒤에는.
점점 변하는 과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건 리딩인데요. 딱 한 지문만 풀어봤어요. 한 지문의 문제는 이렇게 많습니다. 엄청 열두, 셋, 네 문제 정도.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문제를 보면서 정리를 해요. 토플은 좀 독특하게. 그래서 제일 먼저 제가 보고 정리하는 게 이렇게 이 문제를 보고 옆으로 가서 이렇게 문제들을 하나하나 뭐를 봐야 되는가 빠르게 날렸어요. 이렇게 각 문단별로 무슨 문제가 나오는지. 이게 없이 풀어봤었는데 정말 하나도 못하겠더라고요. 어디서 뭐를 봐야 되고 시간이 부족하니까. 이 정도 길이의 지문을 이십 분 안에 다 풀어야 돼요, 이 문제를. 그래서 되게 빨리 정확하게 집어서 골라 풀어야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적는 것도 사실 시간 낭비죠. 근데 전 초보니까 좀 적으면서 연습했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단어 문제들이 있어요. 얘네들은 지문을 볼 필요가 없죠. 이런 애들은 동의어 잘 외워주면 되는데 많이 틀려요. 저는 지금은 이렇게. 그리고 제가 제일 개인적으로 어려워하는 이 두 지문은 얘네들이는 뭐 당연히 틀렸고요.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열네 문제 중에 저는 칠 점 오 점을 받았어요. 이게 영 점 오는 뭐냐? 이게 이십육 번인데 이렇게 하나만 틀리면은 부분 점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렇다면 칠 점 정도가 되겠죠. 그래서 제가 걸린 시간은 삼십사 분 삼십칠 초. 이십 분 내로 다 풀어줘야 되는데 십사 분이 더 초과됐죠. 그런데도 점수가 칠 점 오. 심각하죠. 일단 아무래도 이건 제가 문제를 풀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스킬이 없고, 그리고 여기 색칠한 거 보시면 제가 모르는 단어예요. 중복돼도 다, 다 색칠해뒀는데 이 정도로 많이 몰라요. 이렇게 몰라버리니까 해석하는데 너무 고통스럽더라고요. 무슨 소린지도 좀 모호하고 두루뭉실하고. 그래서 일단 제일 시급한 건 단어 외워주는 거고, 그 다음은 문제 풀이 스킬, 어디서 정확히 봐야 되는지 찾아서 읽는, 이렇게 주제 찾는 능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살짝 정리를 해봤어요, 제 문제점을. 자, 문제를 읽은 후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그리고 문제 해석을 못해요. 이거 보면은 얘는 문제 해석을 잘못했어요. 얘랑 얘랑 둘 다. 전 except가 돼 있길래 두 개 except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no two에 except, 틀린 거 하나를 고르는 거였어요. 전 두 개를 골라가지고 이렇게 아예 좀 잘못 찍었었는데 하나만 골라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문제 해석을 잘 못하고요. 필요한 부분만 찾아야 되는데 전체를 읽고 있어요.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일 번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것이 요 정도인데 저는 이거를 못 찾으니까 다 읽고 있는 거죠. 원래 skimming으로 이렇게 싹 보면서 이 단어가 있으면 아, 여기다, 여기만 봐야 되겠네, 이렇게 보고 문제 풀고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 줘야 돼요. 근데 저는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그걸 못해서 전체를 다 읽고 있어요. 그리고 note taking을 뭘 해야 되는지를 몰라요. 보시면은 이렇게 막 다 적고 필요한 거 안 적고 필요 없는 거 되게 많이 적어요. 리스닝이랑 똑같이. 그래서 note taking을 좀 많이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거의 처음 해본 거거든요. 그리고 구조 어려운 문장 해석이 안 돼요. 보시면은 뭐 구조 어려운 문장이 있었는데 표시를 안 해놨네요. 아무튼 그런 문장이 있으면 이렇게 보고 단어도 다 알아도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되는 거지? 이건 약간 grammar가 부족한 거죠. 그래서 그런 거 좀 많이 연습해야 될 것 같고 단어 모르는 건 뭐 보시다시피 박살이고요. 그리고 지문에서 중요한 부분을 발견을 못해요. 이건 무슨 소리냐면 아까 note taking에서 말씀드린 거랑 같은 내용인데 이렇게 있으면은 적어야 되는 필수적인 단어가 있어요. 핵심 키워드. 그 키워드를 못 잡고요. 그리고 뭐가 중요한지 뭐가 안 중요한지를 모르니까 다시 찾아서 읽을 때 그거를 못 봐요. 그래서 그 능력이 좀 부족합니다. 그래서 제 리딩은 이 정도 수준이고요. 현재 거의 단어 빼면은 맞추는 게 없다고 보면 돼요. 다 틀렸어요. 네. 좀 절망적이더라고요, 결과가. 그래도 조금 열심히 해서 일단 단어는 다 맞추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. 시간 안에 열 문제 이상은 맞추도록 노력해 볼게요. 이것도 주 단위로 제가 어떻게 변하는지 십 일 정도 단위로 올릴까 생각 중이에요. 다음 십 일 뒤에는 열 문제 정도 맞추는 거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